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3장 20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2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텐데 제가 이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말씀 가운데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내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의 말은 누구의 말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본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혈육보다 가까운 형제 자매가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 질문을 마음 가운데 깊이 묵상해 보시면서 본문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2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눈을 따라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소문이 이제 전 지역 가운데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먹이셨을 뿐만 아니라 아픈 자들을 치유하셨고 또한 귀신에 사로잡힌 자들 가운데서 자유를 선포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구원자 하나님이심이 이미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소문으로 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 소문이 얼마나 엄청났냐면 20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됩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라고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많이 드러나고 있을 때 많은 무리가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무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까지 따라가는 제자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필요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냐면 예수님께서 편하게 식사할 겨를조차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이 참 매력 있는 일들이었죠. 가난한 자들을 먹이시고 또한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시고 또한 병들었던 자들을 치유하시는 것들이 얼마나 매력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들었는데 재밌는 것은 바로 뒤에 나타납니다. 그 사실을 보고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다르다는 사실이죠. 그 소문이 들었을 때 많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들이 아니라 하더라도 무리는 따랐지만 예수님의 친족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21절 말씀을 보세요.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라고 판단을 해버린 겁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졌고 또한 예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다라고 하는 친족들, 같은 동네에 살았겠죠. 그 친족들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자신의 한계와 자신의 기준 가운데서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라고 단정을 해버린 겁니다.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함께 했었고 그 아이는 아버지가 목수일을 가르쳐서 거친 손을 가지고 있는 자였으며 그 인생은 가난했기 때문에 생계를 위해서 가족을 돌보던 아이였는데 그 아이가 이렇게 갑자기 변할 수 없다라고 자신의 한계 안에서 자신의 기준 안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지금 제한하고 있는 것들이라고요. 정말 누구 말을 들어야 됐을까요? 적어도 친족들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그 진위 여부를 예수님께 직접 묻고 찾아와서 확인했어야 되는 것이 적어도 친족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정말 바른 태도였을 테지만 지금 그들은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나서 그 이야기를 확인하지도 않고 누구의 말을 듣고 있는 겁니까? 그냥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단정해 버리는 겁니다. 아, 그가 미쳤다. 제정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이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돌봐야 된다라고 지금 답을 갖고 있는 거라고요.
또 22절 말씀 보십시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도 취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가 보이신 분명한 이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기관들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귀신에 그렇게 붙잡혀 사로잡혀서 귀신의 일을 하고 있는 귀신의 왕이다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선한 일에 대해서 온전한 평가를 사람들이 해줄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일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구나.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어떤 갇힌 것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시간을 창조하셨으며 시간을 만드셨으며 오늘도 우리 가운데 수없이 많은 기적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그 주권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우리 한계 안에 있는 것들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기준과 한계 안에서 스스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상향 평준화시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의 참 나쁜 모습들이, 죄의 속성들이 어떻게 하냐면 끌어내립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하면 내가 드러나지 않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드러나셔야 되는데 우리의 기준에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그 사람의 과거가 보일 뿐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나와 비교될 뿐입니다. 여기는 철저하게 이기적이고 시기적인 마음들이 기준이 된 겁니다. 아니, 사탄이 그렇게 우리 마음 가운데 속삭여서 죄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살지 못하게끔 방해하는 겁니다. 상향 평준화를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만들어가기 원하시는데 우리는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서 하향 평준화가 되는 겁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됩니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한계와 문화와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 가운데 불가능한 일은 없습니다. 상황은 불가능한 것 같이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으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위대한 일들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주어진 상황과 관계 가운데서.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어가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꿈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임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그 한계 안에 있는 가족들이 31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안에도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많았지만 적어도 사랑하는 가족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그 아이의 소리를 듣고 또한 가르침을 듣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화 가운데 있는 겁니다. 문화의 한계 안에 갇혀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을 보내서 오히려 지금 잘못된 공격들이 자신에게 오는 것들을 그들은 스스로 방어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께 그렇게 얘기합니다. 밖에서 가족들이 왔다라고, 어머니와 동생들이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라고 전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한계를 초월하시는 말씀을 주시죠. 대답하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라고 얘기하십니다. 그 기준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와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르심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한 공동체 된 형제 자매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어떠한 관계보다 이 관계가 허물없는 관계여야 됩니다. 어느 관계보다 이 관계가 신뢰할 수 있는 관계여야 됩니다. 근데 그러지 못하게끔 누가 방해할까요? 사탄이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좋은 일조차 아니면 함께 마음 가운데 품고 기도해야 되는 일조차도 너무나 하향평준화를 시키고 있거든요. 너무나 하향평준화를 시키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 주시고 함께 기뻐할 일들에 대해서 함께 축복하고 기뻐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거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될까요? 그 세상은 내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동체가 아닙니다. 내 세상의 주인이 나이기 때문에 나보다 성공한 모습들, 나보다 기뻐하는 모습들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한 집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는 분명하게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머리가 누구이실까요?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적어도 우리 공동체를 허물기 위해서는 누구를 먼저 쓰러뜨려야 될까요? 그 집안의 그 공동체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끌어내려야 우리를 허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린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파괴하는 일 가운데 때로는 그렇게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우리 마음을 안타깝게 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도전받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누군가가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 잘 되고 성공하고 은혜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하신 일들에 대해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 형제가 아파하고 그 한계 안에서 벗어나지 못한 부분들을 보고 있다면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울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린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입을 가볍게 놀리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혜를 간구해야 되는데 어느새 내 삶의 주인이 나이다 보니까 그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내 입술이 그렇게 너무나 가볍게 하나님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데 사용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좀 도전받을 수 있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29절 말씀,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떤 말씀인지 아십니까? 내가 믿지 않기로 작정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믿지 않기로 작정한다고 하는 그 삶 가운데, 그 선택 가운데는 예수님은 더 이상 그를 용서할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용서하지 못할 죄가 하나도 없지만 나는 예수님이 하실 그 일들에 대해서 난 믿지 않기로 작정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의 주권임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실 놀라운 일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그걸 믿지 않기로 작정한다고 한다면 그건 정확하게 뭐라고 해요? 성령을 거스리는 자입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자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혹여나 우리가 믿지 않기로 작정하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진 않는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되돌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향 평준화가 아니라 상향 평준화를 이뤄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살아가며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랑을 온전히 이웃 가운데, 형제 자매 가운데 실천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온전히 저와 여러분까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이 뒷면을 넘기시고 여러분의 시간과 장소에서 이 질문들을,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가운데 <clears throat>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은 어떤 오해를 받으셨나요? 성령이 행하시는 일을 코웃음치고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새롭게 정의하신 가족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복음 안에서 형제 자매 못지않게 친절한 관계를 맺은 나의 영적 가족들은 누구인지 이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장소에서 말씀을 다시 한번 기회 있을 때 묵상해 보시면서 하나님께 답을 구하시고 답을 얻은 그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며 이 귀한 시간 주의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 묵상하고 들을 수 있는 기회 주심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오늘도 주의 영광을 살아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을 걸을 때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믿음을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때로는 자신들의 기준과 관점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하찮은 것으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믿음 가운데 함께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모욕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욕을 받고 있기에 하나님, 내가 그것 때문에 위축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담함을 가지고 담대함을 가지고 이 믿음을 걸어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주어진 모든 시간 가운데 모든 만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영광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형제 자매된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세워져 가기 위해서 내가 주의해야 될 삶의 태도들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도전받게 도와주셔서 그렇게 말을 아끼고 교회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기대하셨던 상향 평준화 하나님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중고등부 동계 수련회가 있습니다. 오가는 발걸음 주님 지켜주시고 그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 동행하셔서 그 모든 시간 가운데 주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또한 복음을 하나님 도전할 수 있는 훈련해 볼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모든 일정이 끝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뢰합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 아버지 되셔서 그 모든 시간 가운데 마음껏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만 드러나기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